네, 팔 번입니다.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서로 다른 세 정수라고 되어 있어요. 자, 서로 다른 세 정수다. 자, 밑줄 한번 그어주시고. 자, 그때 이제 A, B, C를 모두 구해서 곱해라라고 했단 말이죠. 자, 가나 다라 조건을 모두 만족한대요. 어떤 조건부터 봐야 하느냐? 나 조건부터 한번 볼게요. 자, 절대값 C가 오라고 했기 때문에 자, C가 될 수 있는 것은 마이너스 오이거나 아니면 오가 될 수 있잖아요. 자, 그런데 다시 가 조건을 볼까요? 자, C는 영보다 작다라고 했기 때문에 C는요, 음의 값이 되어야 하겠지. 그래서 자, 이 녀석은 될 수 없고요. 우리는 C 값을 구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무슨 조건을 봐야 돼? 다를 봐야 되겠어. 왜? C 값을 알아냈으니까 여기 대입해주면 A 값을 찾을 수 있잖아. 자, 그래서 우리 다 조건에서 자, 우리 C 값 찾았어요. 요 값이 마이너스 오라는 걸 찾았어. 자, 그럼 마이너스 오하고 일을 더한 것의 절대값과 같더라. 자, 그럼 여러분 요거 계산하면 얼마가 되죠? 자, 마이너스 사죠? 자, 그거의 절대값과 같더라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사의 절대값은 얼마죠, 여러분? 사죠? 이렇게 해서 A 값도 구했어요, 여러분. 자, 그러면 이제 어, 라 조건 볼게요. 자, 이제 A 값도 구했고요. C 값도 구했으니까 B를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라 조건에서 이 A 자리에 사, A 값 구했으니까 B는 못 구했어요. 자, C는 마이너스 오라고 우리 나 조건에서 구해놨죠. 자, 그 값이 마삼이라는 거야. 자, 그럼 여러분 요렇게 둘이 먼저 계산하게 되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B죠. 자, 그게 마삼이라는 거야. 자, 그럼 여러분 B는 어떻게 구할까요? 자, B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더해가지고 마삼이 됐으니까 거꾸로 가게 하면 되죠? 얘를 빼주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B는요, 마삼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면 되더라. 거꾸로 가게 하면 돼요. 더하기에 거꾸로가 빼기니까 거꾸로 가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얘는요, 마삼 더하기에 플러스 일로 바뀌죠, 여러분. 자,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잖아요. 자, 이때 A하고 B하고 C를 자, 모두 곱하라고 했거든요. A는 사고요. 자, B는 마이너스 이고요. 자, C는 아까 마이너스 오였죠. 자, 그러면 얘들아, 음수를 자, 음의 부호 보이시죠? 두 번 곱했어. 마이너스를요, 짝수 번 곱하면 전체 부호는 플러스가 된다라고 했지. 자, 그리고 이제 부호는 정했으니까 이제 사하고 이하고 오를 곱해주면 되는 거야. 자, 얼마죠? 이게 십이고 사 곱하면 사십이죠? 자, 그래서 정답은 사십이 되겠습니다.